하드월렛 제조사 렛저가 미국 뉴욕 증시 상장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산업이 전통 금융시장으로 한 걸음 더 다가서는 중요한 변곡점으로 평가됩니다. 렛저의 CEO 파스칼 고티에는 뉴욕 증시 상장이나 프라이빗 투자 라운드 등 다양한 자금 조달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며 뉴욕지사 인력을 늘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지금 암호화폐 자금은 뉴욕에 몰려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렛저는 이천십사 년 프랑스에서 설립된 세계 최대 하드월렛 제조사 중 하나로 현재 천억 달러, 백사십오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을 위탁 보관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IPO 추진은 글로벌 암호화폐 인프라 신뢰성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암호화폐 자금이 다시 뉴욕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아이피오가 아니라 전통 금융과 디지털 자산의 결합을 의미하는 흐름입니다. 글로벌 자금의 방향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뉴욕입니다. 오늘 뉴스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내일 아침 뉴스를 함께 준비하세요.